체력 회복하고, 체력 회복하고, 그대로 돌진하자. 디멘션도 나중에 그렇게 될 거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다고? 아, 솔직히 츠바이엔도 있잖아. 그건 나는 좀 실망했거든. 긴 리치는 좋아. 근데 너무 좀 범용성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특수 상황에선 되게 좋은 것 같긴 해. 오이씨. 크, 리치. 디멘션은 좋은 것 같긴 해요. 제가 보기엔. 그 다음에 끝난 것 같지. 그 상점, 상점, 상점 아저씨? 그 사람 말고 그 주모 한번 들었다. 주모. 주모! 오케이. 우리 주모한테서 살만한 게 회피. 회피가 있죠. 지금 나오는 무기보다 열 배 좋은 게 있다고? 그런 게 많이 나와? <laughs> 그, 그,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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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만두콩 스프 됐고. 출발! 이제 마이더스를, 아니, 일단 가서 빼자, 가서. 육 층. 자, 빼고, 빼고. 시작하자. 아니면 초록박쥐를 빼고 강철장화를 껴도 되긴 하거든. 초록박쥐가 딜이 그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위력, 최대 체력, 일, 방어력. 됐다. 가자. 가자! 야, 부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니프레임. 조졌다. 딜, 딜, 딜 왜 이럼? 와, 와, 와. 아차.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오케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최대한 빨리. 오케이, 다음 틱에 죽어요. 와! 치워, 치워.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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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죽어!
됐다! 창 나오기 전에 죽였다. 크, 갓딜. Yes! 아, 아, 나 마이더스 먹고 먹을걸. 됐어, 괜찮아. 지금이라도 먹여야지. <laughs> 좋았어. 흑 장미칼. 나스트론. 와씨, 뭐야 이거. 대시 공격력. 야. 아, 좀 돈 아쉽다. <laughs> 돈이 살짝 아쉽네. 모르겠다, 가자. Dimension Sword 죽으면 사라지냐고요? 네, 사라집니다. 자, 늪지대. 뭐 없나? 없네요. 자석. 자석. 자석이 감전 저항. 일단 두고. 뭐지? 오롤롤롤롤롤롤. Evade. 회피했어. 오케이. <laughs> 바보. 자, 얘네들은 뭐지? 어, 얘네? 에이, 가겠지 또? 오, 죽어 죽어. 출발. 더 없나? 오, 야, 뭐야, 위에 뭐야? 뭐냐? 창? 창쟁이가 있는데? 오이씨, 너 데미지 세구나. 근데 위에 있는 애가 또 창쟁이 일어나? 창쟁이, 창쟁이 데미지 봐라. 와, 너희들 뭐야? 조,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죽도. 웬 죽도? <laughs> 네? 어, 아주머니. 위험한 상대야. 리제드, 어야, 회피 봐. <laughs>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회피. 공속. 와, 여기 최고인데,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어, 그렇게 되면은 삼십짜리 크리티컬? 크리? 공속? 난 두고 다음에 보자. 슉슉슉슉슉. 다음 장소. 저 아래쪽에 있거든요.
저 꽃, 꽃 뭐야 쟤? 어, 어, 좀 위험해 보이더만. 쟤 뭐냐? 쟤 뭐야? 어, 죽어? 이 게임이 크리올이 제일 안 좋대요. 크리가 데미지 두 배 들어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알다시피 데미지 두 배 받아봤자 그놈이 그놈이라 백 퍼센트 크리가 뜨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그냥 위력 투자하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 위력, 위력 투자나 크리 백 투자나 들어가는 코스트랑 생각하면은 비슷할걸요? 위력은 안정적으로 딜, 크리는 그냥, 그냥 딜? 버디슈, 나팔총, 바위검, 뭐야 이거. <laughs> 엑스칼리번드? 흑장미칼. 얘는, 얘는 필요 없을 것 같아. Dimension이 너무 강해가지고. 됐어요. 죽도 이런 거 팔까? 어, 박쥐. 돈 부족하면 팔자. 돈 부족하면. 아니다, 그냥 팔자. 필요 없는 거. 흑장미 안 쓰고, 가죽옷 안 쓰죠. 속도 안 쓰고, 은반지 투척용 칼 안 쓰고, 강철 워해머, 샴시르, 숏소드. 숏소드는 판매할 수가 없네요. 어우씨, 얘 그거지? <laughs> 뱀은 뭐지? 아야야야, 뭐야? 나오고, 잡았고, 체력. 어이씨, 얘 잘못 건드리면 죽겠다. 일로와! 오메. <laughs> 잡았어. 그 다음에 위에 슬슬 이제 맵 자체도 어려워지기 시작하네요. 잡고. 아, 쟤 조, 조심해야겠는데? 쟤 뭐지? Evade. 오케이. 잠깐만, 맵 보자. 맵이 일 층 가자. 이제 여기도 왼쪽. 오이씨.
<laughs> Reach, reach 좋은 게 진짜 최고다. Reach 되니까 투사체도 맞고. 오케이. 미늘창. 오. 비켜 임마. 슉, 슉. Evade. 야, 나 진짜 회피, 회피 만렙인 것 같아 지금 상태가. 회피 한번 볼까요? 회피 삼십구 퍼센트. <laughs> 야, 다음부터 회피로 가야겠다 그냥. 회피 최고네. 물론 백 퍼센트 무적이 좋긴 한데 이거는 와, 거의 뭐 <laughs> 한 삼분의 일 정도 안정적으로 회피할 수 있다 이거네. 여기 됐나 이제? 어, 된 것 같네요. 그 한번 보고 가자. 아주머니 음식 나오는 거 보고 남은 거 좀 보고 가자. 어디 보자. 아주머니가 회피는 먹었고 더 뭐 필요한 게 없네요. 공속은 필요 없고 골드 골드? 됐다. 가자. 자, 내려가죠. 고여간다고? 무슨 소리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자, 팔 층. 이제 엔딩까지 십이 층 남았나요? 겁나야 되네 이거. 어, 쉣. 오케이, 잡았다. 오야 넌. 그래도 Dimension Sword 때문에 많이 왔어. Dimension 짱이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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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laughs> 아, 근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이거, 이거 속도 적응되면 나 진짜 게임 안 할 것 같은데, 졌을 때. <laughs> 죽으면 게임 안 할 것 같아 이거. 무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나. 오케이, 회피하고.
음. 어, 아! 개! 야씨! 어이씨, 체력, 체력, 체력. 중독, 중독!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아, 이거 중독 되게 빡세네. 삼단봉. 어, 필요 없어요. 뭐지? 저 주술사 뭐야, 쟤? 쟤 뭐냐? 쟤 뭐야? 너 뭐냐? 버프야? 버퍼야? 오케이. 체력이 없네. 장봉. 뭐야, 너 뭐냐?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페리누의, 페리누, 페리니, 페리누? 페리누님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이곳에서는 기도가 닿지 않아요. 저를 마을로 보내주시겠어요? 로젠을 구출했습니다. 로젠이라는 친구가 이제 합류했네요. 함정이야! 어씨. 오, 야, 야, 회피 봐. <laughs> 회피 짱인데. 슉슉슉슉슉슉. 야, 딜이 안 나온다, 이제. 슬슬. 이제 재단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다고요? 아, 재단! 재단을 사용할 수 있다, 재단? 음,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것도 오래간만이죠, 이제? 원거리에서 쓰기에는 세네. 뭐냐, 얘? 아, 자꾸 때릴래, 너? 씨, 나 원거리 못 쓰는 줄 알아, 내가? 자식이! 못 쓰는다. 미안, 미안. 미안하다. 체력 삼밖에 안 남았어. 야, 조심, 조심스럽게 가자. 씨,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됐다. 체력 십. 십 하나 나왔다, 십. 하... 더 올라가자. 체력이 없네.
조심히 이걸로 쇠뇌 같은 걸로 조심히 잡고 가든가 그래야겠다. 슉. 아주머니 오셨다. 아주머니한테 이거 중독 화상 빈결 저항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골드, 와, 이것도 골드 획득. 회피 육 점 사 먹고, 공속 이속, 재장전, 최대 체력 하나 이거 먹고 할까? 십오인데 이거. 네, 효율이 이건 얘가 제일 좋다. 얘 하나 먹자. 먹고 가자. 오, 아저씨. 아저씨한테서도 타워 쉴드. 방패를 들어 삼 초간 모든 공격을 막습니다. 야, 이것도 나름. 근데 막기를 올려준다는 게 뭐지? 막기? 타워 쉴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쇠뇌랑 타워 쉴드 조합을 해가지고 싸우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정확히 내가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반지 팔고, 죽도 팔고, 쉴드. 쉴드 한번 구매해보자. 구매 했고, 이제 이게 일 번을 하게 되면은 이 모든 공격을 막습니다 라고 했죠. 이 모든 공격을 막습니다가 무적이 된다는 뜻인지 아니면은 뭐 추가 방어력을 얻는다는 소리인지 모르겠네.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해보고 생각해봅시다. 이 아래쪽으로 가면 되죠. 십 초에 한 번씩 막을 수 있어. 여기서 위에? 어, 아래쪽에 lizardman 있고. 이거는 막기로 안 되겠다. 기다려봐. 좀 거대한 애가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이렇게 하나 잡고 여기서 막기!
그냥 막기라는 것 자체가 그냥 데미지가 덜 들어온다의 개념인 것 같아요. 무적 같은 건 아니고, 음, 그냥 데미지가 덜 들어옵니다. 그대는 조금 덜 아픕니다. 이런 것 같아. 어차피 맞으면 아픈 건 똑같아가지고. 나이스. 눈물 철퇴. 재단을 사용 가능하다. 어, 안되고. 이거 됐고. 얘도 호구네. 그냥 이렇게 하면. 확실히 쇠뇌도 좋아요. 음. 쇠뇌도 나쁘지 않아. <laughs> 갑자기 쇠뇌하고 싶다. 그냥, 그냥 다 때려치고 싶다. 어. <laughs> Dimension Sword인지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다 때려치우고 그냥 쇠뇌만 쓰고 싶다. 크립 올라가는 건 똑같거든. 음, 죽어. <laughs> 탄막 게임 됐어 그냥. 쉿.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겁나 쉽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도 이거 나오겠... 잡고. 뭐야 이거. 얘는, 얘는 이걸로 잡자. 뭐야. 어, 됐다. 방패되니까 베스천 같다고? 베스천도 재밌었죠. 음, 베스천 꿀잼이었지. 오, 얘 또 나오네? 뭐야 이거. 또 나온 뭐, 와, 카차! 깜짝이야. 박달나무 쌍, 쌍단봉. 안 써요, 안 써. 왜 써 저걸. 더 없나 이제? 끝난 것 같은데? 그러면 아주머니 한번 들렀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죠. 씨.
아주머니. 아주머니한테서 챙겨갈게. 회피 챙겼고, 공속과 재장전 속도. 아, 충분히 빨라 재장전은. 음, 화상 공격, 감전 공격. 이게 공격력이 그냥 증가한다는 소리겠지? 중독 공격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요. 그냥 뭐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음, 이제 이 다음이 여기 보스전인가요? 잘 모르겠네. 하, 그러네. 하, 그러면 일단 혈석을 빼고 박진없고 귀걸이. 회피는 사십팔 점 칠 퍼센트. Dimension 믿고 가도 될지 어떨지는 생각해보자. Dimension 안 될 것 같다. 아닌가? Dimension 되려나? 가능하려나? 야, evasion 미쳤다 진짜. 아씨, 방패, 방패용사들 이거. 쟤 보스만 잡으면 되긴 되거든? 뭐야? 와, 잠깐만, 얘 세다. 오우씨. 얘가 이 이상의 패턴이 없으면 쉽거든? 큰일났다. 폭탄 뭐야? 조졌다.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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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Dimension 잘 가라.
타워실드 괜찮네. 상당히 괜찮아, 타워실드. 자, 오늘 던그리드는 여기까지 합시다. 음, 되게 재밌네요. 이 친구는 뭐 나중에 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죠.